에버님 만화 좀. 에버님 만화부터.
네, 만화 채우세요. 지금 자극 주셔도 돼요.
아니, 루덴스님도 여기 옆에 생선 있으니까.
피터님이 자극 좀 주세요. 에버님한테. 지금 여유가 있어서.
오케이, 오케이. 아, 다시 집중해서 가시죠. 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어우, 여기 루비아로 가려고 하는데.
너는 자비를 구걸하겠지. 나는 거부할 테고. 고뇌에 찬 네 비명은
에버님 만화 마저 채우시죠. 아니면 지금 피터님이 자극 좀 주세요.
아니, 이 첫 그 몰아치기 아마
피터님이 자극 드렸어요?
보막 깨진 걸로.
보호막 돌리고 계시네요, 보호막. 아마 바로 회복, 바로 돌아오실 거예요.
음, 보막 감고 있습니다.
마나 돌려받으실 거라서.
네.
몰아치기.
어, 바로 풀마나.
밀리 암더.
아, 쪽에 밀리네, 밀리.
밀리암.
밀리에요.
밀리 암더 빠져요, 밀리 빠져요, 밀리 빠져요.
밀리 조심, 밀리 조심. 바로 옆에 있어요, 휘청이.
몰아치기.
잡았어요. 죄송합니다.
밀리 암더.
미니 암더. 미니 암더.
됐어요.
이제
평정. 네.
캐스트 암더 빠져요. 캐스트 암더 빠져요.
몰아치기.
평정.
상정.
네.
밀리 암더.
미니 암더. 미니 암더.
밀리 암더. 계좌 역병도 왔어요. 해제.
됐어요.
창고가 화장실에 가지고 삼십, 삼십 분째 안 나와요.
몰아치기.
미니 암더. 미니 암더.
암더. 폭, 폭 빠져요, 확 빠져요, 확 빠져요.
컨트롤 나왔어요. 컨트롤.
조심.
도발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역병 올 거예요.
거리 좁히세요.
미니 암더.
밀리 암더.
미니 암더.
몰아치기.
이프님.
님.
자, 크로스예요, 크로스. 역병 들어갔으면 크로스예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십만 들어갔어요, 지금.
네.
공로 탕탕. 아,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빨리 옮겨, 빨리 옮겨, 자리 옮겨. 칠십일 퍼센트 지금.
됐어요, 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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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요.
미니 암더. 미니 암더.
그냥 밀면 돼요. 쫄 붙으신 분 미래님한테 살짝 붙어주시고.
저 튀지 마요. 오늘, 어, 나, 네, 나이스 됐어요. 그건, 그건 안 돼요. 그거는 잡아주세요. 예.
아니, 방금 말 더듬으신 게 너무. 아, 좋다. 초코 붙어주세요.
이지금님 자극 드렸어요.
이지금님한테 자극 좀.
조금만 상태.
이지금님 자극 제가 드렸어요. 일단 그 피토님 지금 자극 쿨이에요.
법사님들 쫄 좀 도와주세요. 조금 사, 쫄 살짝 밀리네요.
가끔 다시 땡겨가세요. 제가 일단 도발 한번 했거든요.
네, 땡겼어요.
네. 해제했어요. 제네시스님 지금 원스타님 그거 줘요, 구선.
벌써 넣어놨습니다.
네, 카운팅 잘 해주세요. 도발했어요. 이거 보고 주세요. 카토님 아까 들어가실 때 그 제 머리 쪽 말고, 네, 안, 그 안쪽으로, 그쪽으로 아니야, 이쪽 말고, 이쪽 말고.
고술 고술 고술. 됐어요, 됐어요.
네네네, 그렇게.
이제
들어갈게요.
예.
몰아치기.
카토님 다시 도발.
도발 한번, 예, 도발 한번 하시면 땡길게요. 다시 땡겼어요.
점 뭉쳐요.
리치 뒤 잘
바로 뭉쳐요. 바로 뭉쳐요.
어,
하나 항마 버려요.
먹음, 네.
네, 루벤스님 알았어요. 한 번 신격 쓰세요, 한 번.
화면 오 초 전.
근데 제가 쓸게요, 제가.
빠져요. 근딜 빠져요. 근딜 사이드로 빠져요. 근딜 사이드로 빠져요.
잘 깔렸습니다.
영혼 쏘기.
자, 뒤로 바로 뭉쳐요. 바로 뭉쳐요. 빨리 와요.
더 위로 깔지 마세요, 파면. 리치 뒤로 잘. 자, 블러-
발키리가 소환됩니다.
블러드, 블러드 지금, 아, 지금, 지금이라 돌려요. 지금이라 돌려요.
네, blood, blood, blood.
빠져, 사이드 빠져요. 근딜도 사이드로 빠져요.
밀리 이제 슬슬 빠지세요. 밀리 슬슬 빠져요.
넣었어요.
제네시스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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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신격, 신격.
제가 넣을게요. 제가 넣, 시켜 넣었어요.
예, 했어요. 네. 카토님 다음에 제가 힘 드릴게요, 희선.
파토 이제 자리 잡어. 파토 자리 잡으러 가. 파토 자리 잡으러 가. 자, 잘 붙어주세요, 이번에.
자, 딱 붙어요.
조금만 더 뒤로 가.
지금.
그만.
네.
자, 리치 뒤로 바짝 붙어주세요.
지금 신속 물약 다 먹어요. 신속 물약 다 먹어요.
자, 대상자 보세요. 대상자 위로, 대각선 위로 빠지시면 이지금님.
빠져요.
나이스. 아, 너무 많이 빠지지 마세요. 너무 많이 빠지세요. 마세요.
아이고, 씨. 큰일 났네.
풀기 돌리세요. 풀기, 풀기. 괜찮아요? 풀기 돌려요.
오케이.
잡을 수 있어요.
다, 다이아는 암사예요, 암사. 십만 한 번 더.
하나 넣었어요.
스턴이나 십만 한 번 더.
면역, 면역.
몰아치기.
생존기 없어요.
어, 됐어요. 됐어요.
어우, 살았다. 아, 됐어, 됐어.
다시 가요.
파멸 깔 테니까 리치 등 뒤로 비우면서 상계예요. 리치 등 뒤로 비우면서 약 상계.
보기 너무 빠른데?
등 뒤 비우시라고. 리치 등 뒤. 나오세요.
리치 등 뒤 비우세요, 등 뒤.
나오시라고요. 예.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등 뒤로 뭉쳐요. 등 뒤로 뭉쳐요. 등 뒤로 뭉쳐요.
뒤로 빨리.
이거 한번 튕겼어요.
제가 신격 넣을게요.
버려요. 저건 버려요. 어쩔 수 없어요. 역사 한번 버리고 가요.
이거 점사 좀.
제네시스님 이번에 탱 희손 줘요 지금.
넣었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카메라요, 카메라 보고
카메라니까 삼 개, 삼 개. 바로 뭉치지 마요.
들어가요.
됐어요, 됐어요. 괜찮아요. 자, 리치 등뒤로 나와요. 요번에 리치 보면서 나가야 돼요. 이제 잡고, 발키리 잡고 나가야 돼요. 발키리 잡고.
할게요.
발키리가 소환됩니다.
다시 따라 나가세요 이거.
어, 하나,
하나 흑마, 하나 흑마 버려요.
신격.
어린 켰어요.
제네시스 신격.
같이 나가요, 같이 나가요. 리치 같이 나가요.
카메라요.
파멸, 파멸.
파멸.
비워요, 파멸, 비워요, 비워요. 오케이, 좋아요.
나이스.
희망 넣었습니다.
핑기분들 나가면 기도 돌리시고 지금 헤일이 없거든요.
어,
지금 나갈 거예요. 지금 나갈 거예요. 지금 나갈 거예요.
무슨 튕긴 것 같아요.
누구냐?
나가요.
피토니, 피토니 나가면 복술 자극 줘요, 복술.
자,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분노의 영혼.
기도 돌려요, 빨리.
자, 그리고 룻하지 마세요.
예, 비프님 죽으신, 비프님 튕겼어요. 예, 나도요. 예.
다시 오셨대요. 윤회 있으시면 윤회 쓰세요.
분노의 영혼.
네, 삼 개.
쫄 밀려요, 쫄 밀려요.
영혼 머리
법사, 법사님들, 법사님들 쫄, 쫄 쳐요, 쫄.
카톡 네, 들어갔습니다. 다음 거 보기 눈속 주세요, 보기.
여기 있는 거 여기서 다 쏟아 보세요. 자, 다음 보기님한테
요거 해제만, 징기가 해제만 좀 해줘요. 그 보기 걸리면
분노의 영혼.
좀 잘 봐주시고.
바로 해드릴게요.
네, 해제.
지진입니다. 빠르게
자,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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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구슬, 구슬.
머리, 요거 머리 밖으로 봅니다. 벽, 그 바깥쪽으로.
위치 좀 붙일게요.
네.
영, 아.
이거 나가면은 예, 젤라드님이 봐주실 거고.
저한테 동물직 찍었어요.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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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이쪽으로 올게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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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거 많이 잡으셨어요.
현재 암저 하나밖에 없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자, 이동.
네버님은 힐 좀 회복 좀 같이 도와주시고.
이동. 아, 앞에 많이 터지는데 이거 쭉 오세요. 쭉 오세요. 그냥 쭉 오세요.
이거 무적성이 한번 돌려줘요.
암저 올렸습니다.
네, 올렸어요.
쭉 올려요.
네.
쭉 올려요. 쭉 올라와요.
됐어요.
네, 쭉 올라와요. 됐어요. 됐어요.
이거 카토님 나가시면 생존기 써야 됩니다. 나가고
네, 나가기 전에 치고 나갈게요.
화면 바로 올 거예요. 그리고
나가면 파멸입니다. 딜 욕심 내지
바로 상계해주세요. 상계해주시고 젤라드님이 소킹해줘요.
나가요. 나가요.
아유, 너무
머리 켰어요.
네, 일단 벽 바닥
아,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깐 이동, 이동, 이쪽으로 이동.
이동, 이동. 앞에 비워요, 앞에 비워요. 예.
네, 저 뒷걸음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그만 가요, 그만 가요, 그만 가요, 그만 가요, 그만 가요.
머리 조심, 앞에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법사님 쓰리, 원스타님 피시.
안 맞았어요.
됐어요.
괜찮아, 괜찮아. 카토 이번에 너 생존기 필수 대마보랑 켜. 이거 같이 맞은다고 생각을 해야 돼.
어, 타코님 오시네. 어.
제가 희손도 드릴게요.
파멸 오 초 전입니다. 난간
뒤로, 뒤로, 뒤로 약상계요, 뒤로.
네, 보호분 할게요. 희손 드릴게요.
켰어요.
영혼 쏘기.
네, 희손도 드렸어요.
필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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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업. 전부 있으시면 네버님이 테크농님 전부 해주시고요. 무아님이
사악한 영혼 소환 중.
힐러는
그 다음에 피토님이 비프님 전부 해주세요. 이동. 그리고 받으신 분은 좀 천천히 일어나 보세요. 피토님이 비프님 전부.
일단 로천님한테 전부는 넣었어요.
봤음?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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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이동할게요. 이동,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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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네버님 지금 자극 수사 주시고요. 자극 지금 수사 주세요, 네버님. 그리고
이동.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이거 앞에 거 터질 것 같아요. 많이 오세요. 쭉 오세요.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됐어요, 됐어요.
이동, 이동, 이동.
저 좀 쉬었다 갈게요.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이동.
카토님 생존기 있죠?
이동.
네, 생존이세요.
네.
네,
그래도 시선 하나 주세요.
피토님 혈장 칠게요.
수사 주세요, 수사. 피토님도 자극 그냥 수사 주세요, 지금.
파멸입니다.
자, 나가면, 나가면 바로 상계예요. 나가면 바로 상계.
파멸, 파멸.
바로 상계. 오케이.
영혼 쏘기.
자, 리치 뒤로, 리치 뒤로,
좀 애매한데.
사악한 영혼 소환 중.
껍질, 껍질, 네 번이 껍질.
이동. 됐어요. 살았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이동할게요.
네. 카, 카토님 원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오세요. 너무 바깥거든요.
네.
좀 더 더 뺐다가.
저 빨리 가요. 저, 제가 소킹해야 돼. 빨리 가요.
파멸 오 초 전, 파멸 오 초 전, 파멸 파멸, 파멸하요.
파멸, 파멸 올 거예요, 파멸.
머리, 머리 켰어요.
네.
영혼 쏘기.
아, 이거 완전히 상계에서 나오네. 저 일단 좀. 답이네, 답이.
네, 괜찮아요. 뭐, 많이 세도.
카토님 다시 도발 좀 지금 복구했어요. 다시 도발, 다시 도발.
네.
네.
도발했어요.
이동.
이동.
힐러 미리 가세요, 지금.
요걸 다시 들어갔다 나오면 젤리아드님 좀 봐주시고.
네네.
생존기 있어요.
Four.
네.
가운데로. 암사님 같은 방향으로 뿌려갖고 이쪽으로 갈게요. 이동. 위에 좀 있네요.
대기. 시계 반대 방향 이동. 대기, 대기, 대기. 이동.
요건 나가면 잡을 거니까.
아, 이거 앞에 좀 많은데.
공대 생존기 돌려봐요. 무적생 있으면 무적생기 돌려봐요.
네, 양치님도
멈췄다가.
이동해요. 그냥 쭉 이동해요. 쭉 이동해서 오세요.
쭉 이동, 쭉 이동, 쭉 이동.
됐어요, 됐어요. 네, 됐어요. 안정적으로 됐어요. 살짝 이동. 여기까지 이동. 여기까지 이동. 됐어요, 됐어요. 이동. 구석으로 들어오세요.
구석. 예.
나갈 거예요. 어차피 나갈 거예요. 자, 이동.
나간 파멸입니다.
생존기, 생존기 키시고 파멸이에요, 파멸.
생존기 켰어요.
됐어요.
영혼 쏘기.
자, 이번에만 버티면 돼요. 이번에 뭐 징기고 뭐 다 저거 봐주세요. 생존기 키고 저거 다 봐주세요.
미래님 다이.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뭐 없죠?
네, 전부 다 썼어요.
자, 여기 잡, 여기 잡을 거예요. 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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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요.
탱만
탱만 살리고 밀어요.
자, 파멸, 이번 파멸만 잘 피해요. 그리고 이거 뭐 죽기분들, 징기분들 저거 다 봐주세요.
사 번으로 버틸게요.
삼, 이, 일, 파멸.
감사님.
감사님.
영혼 쏘기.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씨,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어버렸네.
어, 고생하셨습니다.
예, 잡았습니다.
아, 룻 금지래요.
예, 룻 하지 마세요. 이거 루덴스님 그 아까 튕기셔가지고, 아니 유령 누르셔가지고 이거 왜 항상 누가 잡혀가 잡는 거죠?
딱 그만큼 딜이 모자라나 봐요 지금.
이거 룻하지 마세요. 그냥 다 벌어지세요 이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일 퍼, 이 퍼 남기면 원거리 분들이 밖에서 때려주시고 밀리분들 다 빠져주세요. 이거 붙어있는 밀리분들 좀 볼게요. 하지 마세요. 이거 웬만하면.
아예 밀리 붙지 마세요.
이게 안 하려고 해도 이게 무의식 중에 <laughs> 자동으로 손이 담궈지거든요. 이게 근딜은 어쩔 수 없어요. 물론 원거리 분들도 하는데.
어, 아이, 아, 지금 일 분 삼십 초 남았으니까 아이템 좀 진행 좀 할게요. 항상 아이템부터. 이거 뭐 좋은 아이템입니다.
어, 좋다.
오우씨. 점 카운트 할게요. 십, 알리고스. 이십.
음, 일단 저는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네, 육십. 카운트 할게요. 육십. 네, 피터님. 그 다음에 보호자 상급이에요. 보호자 상급.
아, 전령주네.
이분들 또 시작이시네. 아까 두 분이 또 하시더니.
어, 어.
아, 이거 뭐 말하면서 하려니까 딜이 쭉 떨어져 버리네.
네, 안 되죠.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도, 도트 유지가 안 돼요.
카운트할게요.
도트 유지가. 아유. 음, 뭐.
다시 카운트해요. 사백육십. 사백육십.
범인 죽이신. 끝.
네, 이사님 드릴게요.
그 다들 손 담그지 말아주세요.
예, 보호자 일반 징표 필요하신 분 계시나요? 보호자 일반 징표? 카운트할게요. 보호자 일반 징표.
아들아, 다 끝났다.
음, 뽑아.
응보의 시간이 왔다.
프리비소? 예, 제가 드릴게요. 프리비로.
일어나라,
이거 밀리분들 때리시다가 제가 나와주세요 하시면 나와주세요.
양 앞에서 사자와 같은 나 두려워하지
슈퍼, 슈퍼, 슈퍼.
네, 나오시죠?
네, 밀리분들 슬슬 나가시죠. 네. 원거리분들도 되도록이면 뒤에서 딜해주세요.
Four, five,
원거리분들 되도록이면 뒤에서 딜해주세요. 되도록.
루덴스님은 들어올 준비하세요.
마구마님 혹시 루비아드 뭐 세트라도 하실 건가요?
어, 네, 뭐 시간 된다면.
네, 알겠습니다. 법사님
뒤로 나와주세요. 일어 들어오시고 루덴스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디 어디 계시지? 원스타님 포탈 좀.
이거 룻할게요. 들어오셨으니까. 잠깐만, 피토님 튕기셨나요 혹시? 아니죠? 어디 계시지?
아, 계단 올바른 쪽으로 올라가셨어요.
아, 아, 룻할게요.
아, 대단했어.
정복자가 나왔네.
오, 쉣.